나나나나.
얘들아, 우리 샘남이 딱, 응.
선생님이죠? 선생님이 선생님 오늘은 삼 더하기 삼을 배울 거예요.
왜요?
어, 삼 더하기 삼은 뭐예요?
어, 이예요.
아니에요. 육이에요.
육.
오, 어, 오 더하기 오는 뭐예요?
어, 육이에요.
아니에요. 십이에요.
십. 에.
어, 삼 더하기 삼은 뭐예요?
<laughs> 삼이에요.
아니에요. 육이에요.
육.
어, 그러면 이 나누기 삼은 얼마예요?
어, 오예요.
아니에요.
<laughs>
없는 거예요.
없는 거야? 다시 하세요, 샘남이가.
이제, 이제 오늘 수업 끝!
응. 응.
안녕, 안녕. 나 가야지.
샘남이 내일 또 만나세요.
나 집에 가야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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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게.
집에서 게임 해야지.
난 집에서.
버스 타야지.
뭘, 응. 난, 어, 어, 단어 타타 이디예요.
오, 여, 여기 바나나가 배달 왔던데.
나도 가야지. 나야?
여기
바나나! 빨리 주세요. 암남남남남남.
선생님네 집.
샘남이, 어디로 가자?
어디가?
뭐야, 뭐야, 뭐야,
야, 여기 우리 집이야.